Katalist AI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우선 설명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 후 홈 섹션으로 가서 원하는 작업을 선택합니다. 보시다시피 아이디어나 스크립트로 생성할 수 있죠. 빈 프로젝트나 preset 생성도 가능해요. Preset은 같은 주제의 여러 영상을 만들 때 쓰는 template이에요. 여기 다양한 영상 생성 유형이 있습니다. 구체적인데 애니메이션을 선택하면 더 멋진 옵션들이 나와요. 예를 들어 역사 영상이나 로맨스 스토리 같은 거요. 로봇 전투, 만화 스타일, 광고, 영화 모드, 공상과학 예고편도 있어요. 자, 예를 들어 애니메이션 스타일을 선택해 볼까요? 자, 예를 들어 선택해 볼까요? 애니메이션 러브 스토리 어때요? 그럼 AI가 스크립트를 직접 만들도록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5개에서 50개까지 장면을 만들 수 있어요. 글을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니요, 제한이 있어요. 예를 들어 10개 장면을 만들어 볼까요? 스크립트 생성 버튼을 누르면 1분 안에 전체 스토리가 나와요. 물론 제가 입력한 이 텍스트는 매우 일반적이죠. 그렇죠? 20대의 로맨스 이야기예요. 그렇죠, 맞아요. 여기서 내용을 바꿀 수도 있어요. 알겠죠? 스크립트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말이에요. 원하지 않으면 다시 쓰고 생성하고 초상화도 넣을 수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요. 여기 우리가 만든 20개 장면의 일부가 보이네요. 보시다시피 캐릭터를 설명하네요. 학교에 있는 수줍은 소녀라고 하네요. 우리가 대본을 읽고 마음에 안 들면 바꿀 수 있어요. 이번엔 다 좋아 보이니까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사실 체크만 하면 되는데 뭐 그렇다고요. 여기서 또 스타일에 대해 물어보네요. 애니메이션 스타일을 원하는데 어떤 종류의 애니메이션? 컴퓨터 애니메이션? 글쎄 아니죠. 우린 보통 애니메이션을 원해요. 이 스타일로 이미지와 영상을 만들 거니까 잘 고르세요. 다음으로 갈게요. 여기선 캐릭터들을 좀 설명해 주네요. 외모를 바꿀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이미 여러 캐릭터가 있어요. 그걸 바꿀 수 있죠. 자, 여자는 금발로, 남자는 그대로 할게요. 원하면 이름도 바꿀 수 있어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나중에 내레이터가 설명할 거예요. 네, 내레이터가 캐릭터 이름을 말할 거예요. 그래서 중요해요. 여기 장소들이 있어요. 더 추가할 수 있지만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이미 대본에 있는 것들이에요. 여기 캐릭터들도 있고 더 추가할 수 있어요. 여기서 모든 이미지가 생성될 거예요. 원하면 계속 작성할 수도 있어요. 이미지가 생성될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제가 만든 예쁜 이미지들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이미지예요. 넘겨볼까요? 보시다시피 캐릭터 위치 변경, 자르기, 채우기도 가능해요. 저기 캐릭터 보이시나요?
예를 들어 이걸 바꾸고 싶다고 해봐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알겠죠? 이렇게 하고 새 이미지 만들기를 누르면 끝이에요. 이걸 닫으면 이미지들이 조금 보일 거예요. 두 캐릭터가 등장해서 만나고 얘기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죠? 보세요. 결국엔 키스까지 하네요. 그 다음엔 비디오 만들기 섹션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타임라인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자, 이제 비디오가 만들어졌어요. 이 경우엔 비디오가 이미지로만 되어 있어요. 비디오로 바꾸려면 비디오 생성을 누르면 음악도 같이 나와요. 우리 음악을 넣을 수 있고 내레이터는 이미 있어요. 원하면 우리 오디오를 직접 올릴 수도 있어요. 비디오 생성을 누르면 되는데 중요한 건 크레딧이 많이 들 거예요. 크레딧이 없으면 당연히 비디오는 생성되지 않을 거예요. 네, 이렇게 작동해요.